락앤락 도시락 밀프랩 1단 도시락은 다이어트를 실천하거나 바쁜 일상 속에서 간편하게 식사를 챙기기에 최적의 선택입니다. 부드러운 옐로우 색상과 깔끔한 디자인 덕분에 냉장고에서도 보기 좋고 음식이 더 맛있어 보이는 효과도 있습니다. 600ml의 적당한 용량은 한 끼 식사를 담기에 충분하며 전자레인지 사용이 가능해 바쁜 아침에도 편리합니다. 리뷰어들은 이 도시락의 뛰어난 밀폐력과 세척 용이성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식기세척기 사용도 가능하여 관리가 간편하고 여러 개를 쌓아두기 좋은 구조라 공간 활용도 우수합니다. 그러나 묽은 소스를 담을 때는 주의가 필요하다는 점에서 약간의 아쉬움이 남습니다. 전반적으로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갖춘 이 제품은 밀프렙이나 도시락을 자주 싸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할 만합니다. 락앤락 데일리 코튼 직사각 3단 도시락 세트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긍정적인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컴팩트한 크기에도 불구하고 넉넉한 수납력을 자랑하며 3단 구조 덕분에 다양한 음식을 깔끔하게 분리해 담을 수 있어 다이어트 식단에도 안성맞춤입니다. 아이보리 컬러의 귀여운 디자인은 사용자가 부담 없이 일상에서 활용할 수 있게 해주며 내구성이 뛰어난 가방과 함께 제공되어 이동 시 편리함을 더합니다. 특히 포함된 젓가락이 있어 따로 챙길 필요가 없어 실용적이라는 평가도 많습니다. 전반적으로 가성비 좋은 제품으로 점심 도시락이나 소풍에 적합한 훌륭한 선택입니다. 락앤락 드롭드롭드롭 도실록 프로페셔널 2단 도시락은 디자인과 실용성을 모두 갖춘 제품입니다. 많은 리뷰어들이 이 도시락의 아름다운 외관과 뛰어난 품질을 극찬하고 있습니다. 특히 수저가 기본 포함되어 있어 별도의 구매 없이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전자레인지와 식기세척기 사용이 가능해 일상적인 사용에 매우 적합합니다. 하지만 일부 사용자들은 기름 얼룩이 남는 점을 아쉬워하기도 했습니다. 전반적으로 매일 도시락을 싸는 분들에게 추천할 만한 제품으로 가성비와 실용성을 모두 만족시키는 아이템입니다.